일단 위치는 이곳이고요. 빨라발 지역이고 빨라달 지역이고 이 위치입니다. 지역이고 여기에 지식의 책이 있는 것 같고요. 여기까지는 들어가지는데 보니까 여기도 구슬이 없네요. 저거, 저, 저건가? 아, 여기 있네요. 일단 여기부터 해결을 해야겠죠. 딱 지점이 이거부터 열어볼까? 아, 여기 구슬이 있네요. 정보를 찾아서 여긴 필요 없으니까 아래층 아, 여기에 놓기. 여기까지는 됐고, 아, 여기서 아까 부셔도 됐겠네요. 여기서 화살을 이용해서 부셔도 됐겠네요. 여긴 필요 없으니까 닫고, 쏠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쪽에다 쏘고, 이게 저기를 쏴서 저쪽에다 쏘네요. 근데 저기는 쏴도 의미가 없으니까 쐈을 때 저것도 의미가 없어 보이죠? 아, 쏴지는구나, 저쪽은. 하지만 여기는 의미가 없으니까. 아, 저기 닿긴 닿는구나. 반대쪽은 쓸 수가 없고, 약간 조절해서 얘를 요 밑에 문에 쏘면 열리고, 지식의서 지식의책 획득, 반동화살 업그레이드. 넘어지면 기절. 음.